순위에 안 보여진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오, 그러면 어떤 중요한 상황을 파이오니어들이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시간을 되돌리고 싶은 또 한 명의 청년이 있습니다.
요새는 그냥 왜 이렇게 인생이 지루해졌을까. 진짜 이 생각을 매일 해요. 아, 몇 달 전으로만 돌아오고 싶다. 제가 이렇게 인터뷰하는 것도 옛날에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고, 제가 지금 이렇게 생활비를 벌겠다고 여기 출연하는 것도 솔직히 좀 과거에 제가 생각하면은 비웃을 일이죠.
대기업 회사원인 진수 씨는 퇴근 후 헬스 트레이너로 일합니다.
자, 우선 여기다 걸고 여덟,
시급 이만 원짜리 아르바이트. 진수 씨는 코인과 주식 투자로 전 재산 이억에 대출금 삼억까지
좋아요. 자, 라스트 두 개 더. 오케이.
총 오억을 잃었다고 합니다.
아예 한 푼도 없어요 지금. 네, 아예 돈을 진짜 전 재산을 다 날려가지고 통장에 오만 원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생활이 안 돼요. 그런데도 남은 용돈 받으면 이렇게 뭐 용돈 받으면 이렇게 박아 놓다든가 어디서 꽁돈 들어오면은 박아, 박아서 날린다든가, 딱 이번 달까지만 해보고 진짜 안 되면은 때려친다. 절대 안 한다. 손가락 잘라버릴 정도로 진짜 안 할 거야. 막 이런 느낌?
전 재산을 잃고도 돈이 생길 때마다 코인 투자를 계속하고 있다는 진수 씨. 그는 여전히 투자로 재기하고 싶어 합니다.
저는 근로소득으로만 일어날 생각은 없어요. 네. 어차피 이 투자판에 들어온 이상 진짜 싼 거지 <laughs> 되든 아니면은 정말 성공하든 둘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서, 막 일하는 사람들이 솔직히 좀 한심해 보였어요. 고가에 목매달고 이런 사람이 막 왜 이렇게까지 목매다냐. 고작 그거 더 벌겠다고 그 회사 남아서 열심히 일하고 뭐 생각하고 막 윗사람들 이렇게 샤바샤바하고 이런 걸 보면서 저는.
커피 마시는 남자 Hoalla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우리 딸랑구 장난감 인형인데요. 예, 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나온 게 아니고요. 어, 눈치채셨죠? 뱃살 가리용입니다. 네. 요새 하도 배가 나와가지고요. <laughs> 뱃살 좀 가려야 되겠더라고요. 앵글을 이렇게 잡다 보니까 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뱃살 가리기용으로 급조해서 하나. 자, 여러분 앞에 영상 보셨죠?
여러분 진짜 <clears throat> 정말 정말 제가 고백하는데요. 저는 코인에 일도 관심이 없었고 지금도 뭐 관심이 없고 저는 오직 파이입니다. 오직 파이고 파이 때문에 코인을 조금 뭐 알 수밖에 없었고 사실 지금도 거래소, 뭐 차트, 뭐 그래프, 뭐 불장, 뭐 알트코인 뭐 이런 단어들요. 진짜 파이코인 하면서 다 알게 됐거든요. 아, 근데 오늘 아침에 그 왜 여러분 자두두? 자두두라는 유튜버 아시죠? 그 여자분 아시죠? 그 여자분 영상이 요즘 떠요. 그래서 코인 하시는 분이니까 안 봤는데 봤어요. 봤는데 제목이 사억을, 사억을 벌고 깨달았습니다 했나? 뭐 그게 떴길래 이분께 자꾸 떠, 뜨길래 봤어요. 보고 나니까 어, 리얼하더라고요. 막 롱, 뭐 롱에 걸어놓고 막 갑자기 뭐 어, 용어도 모르겠어요. 뭐 몇천만 원 잃었다가 사억으로 갔다가 원금으로 돌아왔다가 시스템 자체를 전혀 모르겠는데 그 자주두 그 채널 운영하시는 유튜버의 표정을 보니까 연기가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와, 진짜 사억을 벌었다가 삼천만 원 투자를 했나? 어, 단 뭐 몇십 분 만에 뭐 사억을 벌었다가 뭐 육천만 원으로 떨어졌다가 막 몇백만 원까지 떨어지고 막, 막 이러던데, 그리고 파월 의장이 나와가지고 금리를 인하하냐 뭐, 뭐 올리냐 뭐 이런 내용, 그 말 한마디에 막 그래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도지코인 비트코인 투자해가지고 하는 영상이었는데 와, 살벌하더라고요. 근데 그 여자분 표정이 진심이었어요. 뭐 쌍욕도 하면서 뭐 영상 찍던데 막 쌍욕하면서 그 여자분이 멀쩡하게 생긴 분이 오, 막 채팅 글 보여주고 하는데, 아, 저는 진짜 실제 그런 영상을 처음 봐가지고 와, 진짜 심장 쫄깃쫄깃하겠더라고요. 보니까 그 책상 앞에 앉아가지고 단돈 삼천만 원 투자했는데 뭐 사억 갔다가 육천 갔다가 몇백만 원 갔다가 막 이 정신이 완전 제가 보기에니까 표현 죄송합니다. 완전 마탱이 가겠던데요. 마탱이가 완전 가겠던데요. 그 도파민이 터졌다가 완전 우울증 왔다가 조울증 걸리기 딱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코인러를 공격하거나 깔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이거 코인 투자의 좀 심각성?
조금 느꼈어요. 와, 이렇게까지 또 이러니까 구독자도 많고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공감을 얻을 수 있으니까 코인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보는구나라는 걸 느끼고, 그러고 나서 이제 알고리즘에 의해서 또 뜨잖아요. 다큐멘터리가 이게 뜬 거예요. 앞에 보여준 게. 이억을 잃고 은행 삼억 빚을 져가지고 뭐 지금 투잡을 뛰고 있는데 통장에는 오백 원도 없고, 그런데 그 사람 인터뷰에 짧게 나오지만 코인 초반에 했을 때 쉽게 돈을 벌어보니 몇 푼 벌려고 일 몇 시간 더 하고 잔업하고 이런 거 진짜 되게 막 어리석어 보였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어, 좀 조금 아, 정말 몰랐어요. 코인너들이 저렇게 심각하고 거의 완벽한 도박이더라고요. 몰랐어요. 그런데 제가 왜 초반에 이걸 보여드리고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제가 라방에서 코인너들이 파이코인을 까니까 비난하고, 파이 프로젝트는 저는 이제 코인 안 하니까 파이 프로젝트만 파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좋은 게 너무 많고 앞으로 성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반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인프라라든지 뭐 유저수, 네트워크 좋은 게 너무너무 많은데 왜 저 빙산의 일각 하나 가지고 저렇게 진짜 저렇게, 와, 정말 저렇게 단순하고 저 하나를 저렇게 막 비난하고 깔 건가? 너무 막 화가 치밀어 오르고, 그리고 보면은 나름 보면은 전 나름대로 파이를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뭐 그분들보다 뭐 잘났다는 게 아니라 파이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알고 보는데 저건 아닌데 하는 내용으로 비난을 하고 파이 네트워크의 어떤 그런 파이 그 pioneer들의 어떤 희망과 이런 거 짓밟는 걸 보면서 화가 나, 진짜 화가 났었어요. 아니, 자기가 코인을 했으면 했지. 뭔데 자기가 파이를 이렇게 까고 십몇만 명이 있는 카페에서 파이를 사기 취급하고 scam 취급하느냐, 이렇게 화만 났었는데, 어, 오늘 조금 어, 마인드 블로우 조금 됐습니다. 완벽하게는 아니에요. 근데 코인 시장, 뭐 코인 거래소가 도박장이다, 이건 더 확신이 섰어요. 도박장이라는 건 더 확신이 섰고, 도박보다 더 하면 더 했지 저거. 와, 솔직히 여러분 도박은 도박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같이 이렇게 하는 무슨 그런 맛도 있고 사람 만나고 거기서 소통이라도 하잖아요. 이런 사람들끼리 얘기도 하고. 코인은 자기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이 그래프랑 이 숫자랑 이거 이, 이 혼자 도파민 터지고 울었다가 울었, 웃었다가 난리일 텐데, 도박이라는 거는 변치 않습니다, 제 마음. 근데 제가 한 가지 사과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코인너들의 세상을 모르고 아까 그 영상 보셨다시피 어, 이런 표현 죄송하지만 환자에 가깝더라고요. 도박 중독증을 가지고 있는 동, 도박 중독 증세를 가지고 있는 흡사 그런 사람들이랑 거의 똑같은 증세를 가지겠더라고요. 그런데 코인으로 엄청나게 많은 돈을 잃고 빚도 지고 인생이 망가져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은데도 끊지를 못하고 또 코인을 하고 있는 그 코인러들이 채굴 오래전부터 해가지고 혹은 지금 파이코인이 저렴해가지고 투자를 좀 해가지고 파이코인 잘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제 영상을 보고 와, 파이코인 진짜 대박 나겠네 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렇게 빠른 시일 내에 파이코인이 가격이 상승하지 않으니까 저한테 엄청난 배신감이나 저 새끼 완전 사기꾼이었네, 순 뭐 입벌구네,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어요. 잠깐 들었어요. 그러나 그걸 제가 뭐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건 아니고요. 아, 저 사람들의 심리 상태에서는 카페에다가 나를 비난하는 글을 적는 거 가지고 와, 내가 이렇게 예민하게 흥분할 게 아니구나. 저 사람들은 정말 생사가 왔다 갔다 하고 생활이 다 망가졌는데 화풀이를 할 때가 오우 좀 있어야 되겠구나. 저렇게 화풀이를 하고 있는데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일개 유튜버고 뭐 다른 나라에 살고 있고, 그런데 나는 지금 속상해 죽겠는데 완전 쟤는 계속 뭐 긍정적이다, 계속 좋다고만 얘기하니까 아, 꼴보기 싫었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분들한테 뭐 저를 깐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하는 건 아니지만 어, 이해하기로 했습니다. 어, 이해를 좀 하기로 했어요. 그분들 일일이 제가 막 제가 공격하고 했잖아요. 지구 백 개. 아니, 그, 그, 그분은 좀, 어쨌든. 어, 그래서, 아, 내가 이럴수록, 그러니까 이신전심이면 서로 마음을 이제 역지사지를 해봐야 상대방 마음을 알 수 있듯이, 저는 코인을 아예 안 해봤기 때문에 그냥 도박에 가깝다라고만 생각했지 저런 증세를 볼 줄 몰랐어요.
심지어 은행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돈보다 더 많은 돈을 빌려가지고 그 빚지어가지고 갚아야 되는 상황인데도 끊지를 못하고 돈 조금만 생기면은 또 코인 투자해서 한번 터져볼까 터져볼까, 일은 이제 더 이상 하기 싫고 그 괴로운 상황을 영상으로나마 보니까 어우, 내가 저런 사람들은 공격하면 안 되겠구나. 환자들을, 환자들을 네가 평소에 관리를 안 했기 때문에 니는 당연히 그런 병을 얻어야 돼. 아픈 사람을 네가 마 네가 관리 안 했잖아. 네가 네가 술 처먹고 임마 네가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잖아. 어디서 와 이렇게 하는 그림이었더라고요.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오 저한테 상처를 지금까지 받으신 분들한테 오 심심찮은 오 사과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저렇게까지 심각한지 몰랐어요. 자기가 번 수익에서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여유 있게 투자를 하지 못하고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생활은 자기가 원하는 수준 이하로 생활을 하면서 돈만 생기면은 계속 도박하는 것처럼 그 정도일 줄 알았지, 저렇게 빚을 막 내가면서 빚을 갚지도 못하는 상황인데도 끊지를 못해가지고 계속 와, 돈 생길 때마다 꼬라박고 통장에 오백 원도 없는데 돈 빌리고 사람들 다 잃고 막 이혼당하고 막 이런 정도는 줄 몰랐어요. 어, 정말 정말 그 정도까지 일반인들이 저렇게까지 코인에 빠져 있는지는 몰랐어요. 근데 한 가지 더 확실해지는 건, 여러분 코인은 도박인 것 같아요. 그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앞으로 그런 사람들이 안 생겨나기를 바라고요. 뭐 제가 뭐 이렇게 그 코인 시장, 코인 바닥에서 빠져나오십시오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분들이 제 말을 들을 건 아니지만, 파이코인 지금 투자하실 여유 자금이 없으시면은 열심히 채굴 노드 돌리고 refer를 늘리고 하는 방법이 또 있잖아요. 파이는 화폐입니다. 그래서 다른 코인처럼 단기적으로 투자해가지고 엄청나게 큰 돈을 번다라는 마음만 내려놓으면 파이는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그 기다림과 노력에 대한 대가를 분명히 기대 이상으로 보상해 줄 겁니다. 저는 그거는 천 퍼센트 만 퍼센트 확신합니다. 어, 이 얘기하다 보니까 길어졌네요. 원래 이게 아니라 공공칠 노조님께서 단체방에 또 새로운 거 올려주셨어요. 여러분, OKX 거래소 본 지갑에서 일곱 개의 서버 지갑이 있습니다. 그 지갑들도 고래거든요. 고래 순위에 있었던 OKX 서버 지갑입니다. OKX 본 지갑에서 그 서버 지갑으로 큰 파이가 보내져서 그 파이가 거래자들한테, pioneer들 거래자들한테 파이가 전송되는 이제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그 일곱 개의 고래 지갑이 파이스캔 순위에서 사라졌대요. 공공칠 노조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사라졌대요. 분명히 파이스캔의 거래소 순위에 올라와야 되는 정도로 수치가 많이 들어가 있는 파이가 고래 지갑인데 그 지갑이 사라졌는데 공공칠 노조님이 오늘 특이사항을 발견하셨어요. OKX 본 지갑에서 그 서버 지갑들로 사십만 개씩 파이가 사십만 개씩 여러 차례 보내졌다고 합니다. 지금 뭔가 이제 진짜 움직임이 있는 것 같다. 공공칠 노조님은 절대 설레발이 치시는 분 아니거든요. 항상 조심스럽게 누가 이렇게 막 해도 아무 말도 안 하시다가 실제 정말 그렇게 될 것 같으면은 말씀하시고 이런 성격이신데 공공칠 노조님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이제 정말 뭔가 움직임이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더 신기한 거는 그 고래 지갑들이 파이스캔에 아직도 순위에 안 보여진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오, 그러면 어떤 중요한 상황을 pioneer들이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그 순위에서 제외시킨 거 아니냐. 그 지갑들의 어떤 움직임이나 파이의 이동을 보면 큰 어떤 비밀스러운 일이 밝혀질 수 있으니 파이스캔 순위에다가 안 보여주는 건 아니냐. 저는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공공칠 노조님 대단하신 게 그 지갑 주소를 메모를 다행히 미리 해놓으셨나 봐요. 그래서 검색을 하셔가지고 검색은 되잖아요. 그래서 오케이엑스에서 그 지갑들로 사십만 개씩 파이가 여러 번 전송이 되었다. 그리고 하나 더 특이점이 맥스씨랑 게이트 아이오에서 OKX 본지갑으로 큰 수량들이 보내지고 있다.
그 transaction을 발견해서 좀 전에 알려주셨어요. 좀 전에 알려주셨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혹시나 파이스캔에서 그 주소들을 검색하실 수 있으면은 한번 검색하셔가지고 어떤 이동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빵구 소리 아닙니다. 배에서 소화되는 소리예요. 마이크 안 들어갔는데 내가 긁어 부스럼을 했나? 아, 여러분 지겹죠? 근데 파이 지갑에서 온램프 기능도 서서히 활성화되고 있고요. 의심스러운 순위에서 빠져있던 그 고래 지갑들, OKX 관련 서버 지갑인지는 모르겠으나 서버 지갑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지갑들이 OKX 본 지갑 계정에서 사십만 개씩이나 파이를 여러 번 받았던 기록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참, 정말 정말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알아봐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유추해야 되는 아, 그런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제가 파탱파탱에 그 안 좋은 글 남겼다고 제가 공개적으로 라방에서 공격해서 상처받으신 코인러 분들이 계시다면, 네, 뭐 실제로 만날 수 있으면 뭐 하고 털 수 있을 텐데 여러분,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그분들의 심정을 너무 몰랐네요. 아, 너무 몰랐네요. 저도 이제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나 봅니다. 이런 것까지 공감되네요. 뿌따르타.